난쟁이 왕국에서 화재가 터졌을 때 한 남자가 급하게 불을 끄려다 그만 액체를 왕에게 튀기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불은 완전히 꺼졌고 옆에서 뭐라 하던 장군까지 그대로 젖어버렸죠. 왕은 오히려 그의 행동을 영웅처럼 칭찬하며 매일 커피와 마사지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별장까지 지어주었습니다. 그러자 질투로 눈이 뒤집힌 장군은 몰래 반역을 꾸미기 시작했는데 방어 시스템을 꺼버리고 적군 함대를 왕궁으로 끌어들이는 만행을 저질렀죠. 왕궁이 순식간에 공격받기 시작하자 남자는 곧장 왕을 지키러 뛰어들었습니다. 옷이며 신발이며 다 벗어 던지고 바다로 뛰어든 그는 적에게 물러가라고 호소했지만 돌아온 건 포탄 세례뿐이었죠. 그런데 모두가 경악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포탄이 남자 몸에 닿는 순간 통통 튀어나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남자는 그 기세로 배 전체를 질질 끌어다 놓았고 사람들은 그를 진짜 영웅이라며 열광했죠. 하지만 장군은 이를 갈며 적 왕국으로 달려가 거대한 로봇을 만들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며칠 뒤 남자가 거리를 걷고 있을 때 장군이 직접 로봇을 타고 나타났습니다. 남자는 그 로봇이 보잘것없다며 비웃었고 왕까지 나타나 장군이 과연 이 남자를 이길 수 있겠냐며 의심했죠. 그 말에 뚜껑이 열린 장군은 로봇을 즉시 가동시키며 변신 모드를 켰고 로봇은 점점 커져 남자보다 훨씬 거대해졌습니다. 남자는 로봇을 밀어 넘어뜨리려 했지만 전혀 먹히지 않았고 상황이 기울고 있음을 깨닫자마자 바로 겁먹고 빤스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장군은 남자의 옷깃을 잡아채며 그대로 끌어올렸고 굴욕적인 장면이 연출됐죠. 그 한 번에 남자는 순식간에 기가 꺾여버렸고 그대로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시민들은 큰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고 남자는 결국 묶인 채 작은 섬으로 이송되었는데.